우리 청년들 전 진짜 감사하잖아요. 근데 우리 청년들이 이번 기회에 젊었을 때는 잘 모르는데 우리가 연세가 드시고 나이가 먹고 어, 그러면서 사실은 신앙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그 은혜의 깊이를 정말 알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의 깊이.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 젊었을 때는 그 은혜의 깊이를 잘 몰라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는 거는 그 은혜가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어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특히 육체적인 질병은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깊이 들어가야만 우리가 정말 그분을 온전하게 예배해요. 그리고 늘 마지막 때 배도하지 않습니다. 은혜거든요, 은혜. 은혜로 사는 거고, 은혜로 우리가 이끌림을 당하는 거고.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큰 은혜죠. 그분 창조주잖아요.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은혜로. 그 우리가 철없을 때는 내가 왜 이렇게 생겼어? 철없을 때는 내가 왜 이 집안에 태어났어? 그렇죠. 그렇게 하지만 이제 철이 들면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 줄 아는 거죠. 그 전에 청년 중에 한 자매가 자기가 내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에 대한 정말 자기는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나님을. 그럴 수 있죠. 그 아픔이 굉장히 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클 거고요. 근데 한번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는지. 자, 이게 은혜를 알면, 은혜를 알면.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요, 가장 큰 어려움을 당했거나, 인생에서 가장 비참하거나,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뭐가 참 진짜 안 될 때, 인생에 있어서 다 출세하고 다 성공하는데 나만 망할 때, 너무 죄송한데, 이때가 가장 큰 은혜의 시기라는 걸 알면 거기서 헤쳐나올 수 있어요. 어렵죠. 그래서 고난당하는 게 우리의 유익인 거고, 핍박당하는 게 우리의 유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갈등의 요소를 주실 때 하나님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니라니까. 우리 혼이라고 하는 그 끈질긴 그 찢어지지 않는 가죽과 같은 그 본성 있잖아요. 그를 찢는 방법은요. 그를 찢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는 방법 외에는 없어요. 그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아는 건 제 인생을 살아볼 때 알아. 인생을 살아볼 때. 그렇지 않나요? 여기 이제 인생을 살고 계신 우리 어르신들이 계시잖아요. 정말 인생이 나 잘났다 하는 부분들이 아니에요. 은혜가 무엇인지 정말 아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왜 우리는 육신은 곧 죽잖아요. 그렇잖아요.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비참하다고 생각할 때, 아, 정말 하나님 앞에 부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툭 던져놓고 정말 낮아지시라고. 왜냐면 그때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알 수 있는 기회들입니다. 누군가 나를 힘들게 할 때, 내가 오해를 받을 때, 그렇잖아요. 변명하려면 할수록 우리 자아는 더 강해집니다. 내 성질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은혜가 은혜 되게 하려면요, 우리는 포장하면 결코 안 된다고. 우리는 포장하면. 그게 저도 너무 어려워요. 그게. 근데 우리가 육신이 약할 때 이게 조금 조금씩 되더라고요. 내 잘난 게 하나도 없고, 내가 연약에 빠져있을 때, 내가 뭔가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때로는 그 상황 속에 우리를 몰고 가시는 거예요. 우리를. 그걸 알면은 왜 내가 이 상황 속에 태어나게 하셨지? 소위 내가 왜 이런 아픔을 경험하게 했지? 왜 내가 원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이 환경 속에 내가 태어나서 내가 왜 이렇게 수모와 괴로움과 아픔을 당하고 있지? 근데 여러분, 그게 인생을 살면 은혜인 걸 지금은 모르는 거예요. 아직 젊어서. 진짜 젊어서 몰라요. 괴로운 시절을 보내십니까? 근데 그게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은혜의 시간인 걸 알면 이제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해요. 그럼 그러는 거예요. 물고기를 그물에서 잡죠. 잡고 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살겠다고 파닥파닥파닥파닥 뛰죠. 근데 그거 아세요? 성질 더러운 고등어는 제일 먼저 죽는다는 거? 그게 우리 성질이에요. 우리 성질. 우리 성질 때문에 더욱더 빨리 죽는 거예요. 그게 우리 본성이에요. 똑같아요. 아니, 포장대치 똑같지 않아요? 오십 호 백 호잖아요. 우리 인생. 똑같습니다. 그때 뭐 하는 거예요? 가만히 나 죽었어 라고. 수요일날 말씀드렸잖아요. 모기향을 딱 뿌려놓고 있는데 천정에 타닥타닥 붙어있던 모기들 떨어지는데, 아, 이놈들 죽었겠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사람도 힘들거든. 그 모기향 때문에. 그쵸? 창문을 싹 열어놓으니까 뭐, 기회다! 그런 거 어떻게 다시 팔딱 살아가고 윙 날아가잖아요. 똑같습니다, 인생이. 하나님이 죽으라고 할 때 그냥 죽으세요. 그게 매번 그런 게 아니에요. 또 지나가 보십시오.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가 다르듯이, 아, 시원하다라고 해서 좋을 것 같죠. 또 화장실 갈 일이 있어요. 우리 인생은 매번. 근데 그것도 곱게가 아니라 배 아파서.
여러분 혹시 생각 화장실 갈 때 배 아플 때 진짜 괴롭지 않아요? 주님 도와주세요 그러다가 들어가. 그렇죠? 그리고 나오면은 뭐 하는 거예요? 입 싹 닦잖아요. 편해지니까. 하나님이 주기적으로 우리 인생을 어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주기적으로. 그리고 단계마다 분명하게 달라요. 성장할 때마다 성장통이 있다 그러죠. 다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이걸 구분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도니까. 학생들이, 학생들이 선생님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큰 틀의 어떤 진도, 그 과정을 모르듯이 또 마찬가지예요, 성도들도. 근데 알죠. 뭐, 아, 과정 속에서 진통이라는 걸 알아. 그냥 밑바닥에서 그냥 진통이 일 때도 있고, 과정을 성장하면서 진통이 있거든요. 그거를 성도들은 잘 구분을 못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래, 적어도 여기 계시는 분들은 그래도 내가 예수를 잘 믿으려고 하는 분들이잖아요. 옆 사람 한번 봐봐요. 내가 예언할게 해봐요. 내가 예언할게. 내가 예언할게 해요. 하나님 너를 가만히 안 둬. 이게 백 퍼센트 예언입니다. 백 퍼센트예요. 하나님이요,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이 자세가 돼 있고 태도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자세와 태도가 돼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 내가 이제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세를 좀 불량하게 해요. <laughs> 그러면 하나님이 건들지 않으니까. 자세 불량하면 안 건드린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목회할 때도요, 자세가 불량한 사람은 결코 안 건드려요. 내가 왜 건드려요? 내가 힘들게. 그래서 자세가 불량한 상태에서 내가 좀 잘 살아보려고 주님, 그런 사람들 뭐예요? 그때 또 한 번 더 건드려. 진짠지 아닌지, 주를 찾는 게 진짠지 아닌지 또 한 번 뭐 하는 거예요? 옛날에 유명했잖아요. 일본 유명한 위대한 유명한 그 격투기들, 깐데 똑까 뭐 그런데 그렇잖아요. 유명한 사람들 있잖아. 하나님이 우리가 정말 자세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때로는 때로는 그러셔요. 그게 맞니? 진짜 네가 바른 자세, 바른 태도로 나를 정말 믿을 수 있어? 믿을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예상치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 우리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정말 우리 연륜에 따라 너무 달라요. 사도 바울처럼 예를 들면 사도 바울처럼 마지막 사명을 다 감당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전제로 부어지기를 원해. 그래도 나는 그걸 소망할 거고 정말 간절히 그걸 원해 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은혜. 그래서 그 얘기는 나도 예수님처럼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싶어, 그 얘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기에 왜 아는지 아세요? 당신과 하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알아요, 몰라요? 알죠. 똑같아요, 우리도. 우리가 그분과 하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 은혜를 알지 못하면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순교할 수도 없고 핍박당할 수도 없고 희생할 수도 없어요. 그 은혜를. 그래서 다른 거예요. 야곱처럼 험악한 세월을 경험한 자는 정말 은혜가 뭔지를 아는 거예요. 그 험악한 세월 끝에는 내 인생의 순간순간 얼마나 불평불만을 했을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 형 에서도 좀 부르시지, 에서는 그잖아요, 버리시고 나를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이 가정이 이렇게 분란을 일으킨 거예요. 평생에. 안 그래요? 주님이 에서는 버리셨잖아. 야곱은 취하시고. 그렇잖아요. 에서는 신앙이 없어서 그렇지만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했겠어요. 야곱은요. 하나님 나를 누가 이렇게 부르셨어요? 왜? 그 어린 순간에 그런 얘기 안 했을까? 같이 부르시면 됐잖아요. 왜? 그리고 이삭이라고 그 하신 그분이 신앙인이잖아요. 리브가라고 하는 분이 진짜 위대한 신앙인들이잖아요. 그 위대한 신앙인 가정에서 왜 그 두 형제를, 그 두 쌍둥이를 그렇게 만드셨냐고. 더더욱 더더욱 뭐예요? 험악한 세월을 보낼 때마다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아는 거죠. 험악한 세월을 보낼 때마다. 그래서 여러분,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험악한 세월을 보낼 수도 있지만 성도와 같이 험악한 세월을 보내는 겁니다. 같이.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건 정말 잘 몰라요. 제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어떤 괴로움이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나라고 하는 본성도 변화될 수가 없어요. 잘 나가 보십시오. 우리 교회가. 문제가 없어 보십시오. 우리 교회가. 사람 다 똑같습니다. 은혜를 잃어버려요, 은혜를. 그래서 사실 힘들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저도. 괴롭거든요. 불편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철이 지나면, 철이 들으면 알더라고요. 그게 은혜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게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기에 불평불만이 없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야. 이게 진짜 뭔지를 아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어려움 없이 이끌어 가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어려움 없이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는 뭐예요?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자꾸 그분, 그 영혼들은 십자가를 지려고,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자꾸 성도들에 의해서 희생하려고 해요. 주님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 없게 이끌어 가시는데 왜? 이제는 그 수준이 됐으니까. 그게 그렇게 상황이 벌어집니다. 어찌 하나님이 그 영혼들을 버리겠어요? 은혜를 알면 혼자 있을 수가 없는데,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가 없는데, 은혜를 알면 알수록 내가 내 나라고 하는 그 인생의 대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생의 대가도 지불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은혜를 모를 땐, 야, 오지랖도 진짜 넓다라고 얘기하죠. 주를 알면 알수록 오지랖이 아니에요. 오지랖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 영혼을 살릴까요? 그렇게 하면서 우리의 의가 빠지는 거예요. 우리의 의가. 그러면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은혜를 알기에 그래요. 은혜를 알기에. 그래서 은혜를 알면 알수록 수많은 사람들을 나도 모르게 지금 살리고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래서 여러분, 그 은혜 가운데 정말 잘 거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은혜를 어떻게 다 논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단 한 가지, 은혜를 은혜 되게 하려면 그분의 길을 가는 게 은혜가 은혜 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주를 위해서 어떤 영광을 돌리게 하려고 아무리 애써봐야 아무런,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냥 묵묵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내가 이런 환경 속에 태어나게 하셨고, 이런 상황 속에 처하게 하셨고, 지금 이런 괴로움 속에 있지만 이 또한 뭐예요? 은혜를 알면 발딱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은혜를 알면, 아, 내가 지금 침륜에 빠질 때가 아니구나. 왜? 은혜를 모르니까 침륜에 빠져있고, 은혜를 모르니까 여전히 자기 생각 속에 갇혀있는 거, 자기 감정 속에 갇혀있는 거, 그러죠. 세상이 자기니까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세상이 주인이 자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오랫도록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분을 내는 건 우리는 본성이야, 본성. 거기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얘기예요. 빠져나와라. 어느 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뭔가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는 거죠. 그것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아담과 하와부터 시작해서 쭉. 그 제가 이해를 해요. 기질적으로 사람들이 다 다르지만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그 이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봄날이 되면은요, 아지랭이가 슬금슬금 슬금슬금 올라오죠. 그럼 추운 데 있다가 다른 데 있으면 온몸이 근질근질하기 시작하죠.
그러고 싶지 않은데 땅이 마르려면요, 아지랭이는 올라와요. 땅이 마르려면. 그래 주를 추구하는 과정 속에서요, 우리 그동안의 어떤 혼탁한 생각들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 드러나요. 이성적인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그 생각 속에 사로잡혀요. 감성적인 사람들은 내 감정 속에 사로잡거든요. 그렇게 돼야, 우리 혼이 그렇게 변화돼야, 여러분, 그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예언은요, 감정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언을 감동이 있는 사람들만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기질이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질이. 예언은요, 생각으로도 해요. 이 생각이 주님 앞에 사로잡히면. 성경 정확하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어요. 영의 마음이 아니고요, 영의 생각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마음만이 아니에요. 주님이 참 감사한 분들은 뭐냐면, 우리가 뇌가 죽어도 뭐죠? 사람이 죽죠. 심장이 죽어도 사람이 죽죠. 그렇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뇌사 상태에 있을 때 사실은 살아나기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뇌가 죽어도 사람은 식물인간이지만 죽었다라고 얘기를 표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완전히 완전히 우리 인생이, 육신이 내가 완전히 죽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도 우리는 죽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죽음에는요, 뇌하고 심장하고 같이 있어서 심장이 발달된 사람이 있고 뇌가 발달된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 인생 가운데. 그래서 하나님은 뇌에 발달된 사람들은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고, 심장이 발달된 사람들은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뿐이라고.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뇌 안에서 역사하실 수도 있고 우리 심장 안에서도 역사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건 달란트니까. 그건 달란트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에 파수꾼 같은 사람이 없으면 여러분 무너집니다, 교회. 어린아이만 있으면 금방 무너져요. 어른들도 있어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시글락에서요. 시글락에서. 아말렉에 의해서 시글락이 다 점령당했어요. 사람들은 뭐 하죠? 사람들은? 시글락이 왜요? 원래 다윗과 그 일행들이 시글락을 지키고 있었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뭐 해야 돼요? 이스라엘 치러 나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군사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걸 예상했을까요? 예상 못했어요. 근데 가만히 보십시오. 군사들이 없으니까 아말렉 가서 다 쳐서 재산부터 시작해서 다 잡아갔어요. 참 감사한 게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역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윗은 다시 아말렉을 치러 가야 한 거예요. 가죠. 이들이 뭐였습니까? 이들이 많은 노략물이 많다 보니까 뭐 했어요? 술 먹고 밤새 그냥 난리쳤죠. 여러분 둘 다 뭔지 아세요? 파수꾼이 없었어요. 다윗에게도 파수꾼이 없었고 아말렉에게도 파수꾼이 없었습니다.
사람마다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다 다른 거예요. 이성적인 부르심이 있고 감성적인 부르심이 있죠. 맞지 않지. 서로 서로 안 맞지. 쟤는 너무 감성적이야. 쟤는 너무 이성적이야, 논리적이야. 맞지 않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태어나게 하셨어요. 기질에 따라 성격이 달라지잖아요. 우리 사상 체질, 체질이 사람이 네 가지로 나눠질 때 여러분 똑같습니까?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사상 체질이 있고 팔체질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다 달라요? 똑같아요? 다 달라요. 성향도 다르고요. 음식 먹는 것도 달라. 똑같은 병인데도 그 체질에 따라 처방이 달라져야 돼요. 주님이 그걸 우리에게 부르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감성적인 사람 뭐 감동받아서 그런 예언이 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우리 감정이 주님 앞에 치유돼야 되고 우리 이성이 주님 앞에 치유돼서 뭐 하는 거예요? 그 부르심대로. 그래서 어느 사람은 치유된 이성으로 예언하는 거예요. 그 떠오르는 그 생각이. 어느 사람은 그 떠오르는 생각이 굉장히 문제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루심을 통과하지 않는 생각들, 그 육신의 생각들을 꼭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생각하는 거죠. 자기 무조건 떠오르면 하는 음성이라고 생각해요. 말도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열매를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열매를 보고 직분을 자를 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열매를 보고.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뭔지 알겠어요? 사람마다 다르다고, 다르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은혜는 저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거하고 또 우리의 은혜를 베푸는 건 얼마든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은혜를 알면, 은혜를 알면 나만을 위해서 존재하지는 않아요. 은혜를 알면 욕고도 먹습니다. 살려야 되니까. 그 길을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시작이 되면 우리 삶의 발자취 속에서는 열매가 백 퍼센트 따라옵니다. 열매는 내가 맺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라와요. 열매는 내가 맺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열매는 성령의 열매예요. 혼의 열매가 아니에요. 열매는 뭐라고요? 성령의 열매. 여러분, 잘 사람들이 잘 생각하고 착각하고 있어요. 성령의 열매가 있으면 내가 잘해서 맺는다고 생각해요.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바른 태도로 그분의 은혜를 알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인 되어 주셔서 그분이 맺어가는 거예요. 우리 심령 속에서. 네. 그래서 은혜 괴롭습니까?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려고. 여러분 행복하고 즐거우세요? 우리를 또 낮추시기 위해서 그 낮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또 그렇게 몰고 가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늘 은혜 속에 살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아직 젊은 친구들이 그 은혜를 잘 몰라요.
전사가 은혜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들어야 됩니다. 청년의 시절에는 은혜를 잘 몰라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고, 내가 소망하는 게 많고, 꿈이 많고, 비전이 커요. 그래서 은혜를 잘 모릅니다. 나이가 먹어야 내가 할 수 없구나라고 할 때 그 은혜를 알아요. 참 신기하죠? 근데 그게 뭐예요? 그게 인생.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그 인생을 허락하신 그분이, 우리가 할 수 없는 게 많게 하신 그분이. 그래서 그 은혜를 알 때부터 기도 소리가 달라져요. 기도하는 스타일이 달라지고 기도하는 방법이 달라져요. 옛날에 내가 막 열정적으로 늘 기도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본능적으로 자연스럽게 알았고요. 네. 혼의 열심적인 기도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내가 소리를 질러도 내 소리가 아니라는 걸 알아요. 내가 소리를 질러도 그 소리가 사람을 살린다는 걸 알아요. 그런 은혜 속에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